XY에 관한 식이지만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. 항상 성립한다. 또는 뭐 m의 값에 관계없이 실수 m의 값에 성립한다. 이 얘기는 항등식이란 뜻인 거고요. 결국은 이 식을 이렇게 m이 있는 식과 그다음 m이 없는 식으로 정리를 했을 때, 자, 얘도 이 m이 1이 됐든 2가 됐든 3이 됐든 항상 성립한다. 즉 0과 같다. 이 얘기는 이 부분도 0이고 이 부분도 0이면 된다는 얘기죠. 자, 전개를 하면 x 더하기 3mx 그 다음에 2my 플러스 2가 0이죠. 자, 그럼 m이 있는 식이 이 두 군데네요. 그래서 3x 플러스 2ym 그리고 x 플러스 2가 0이다. 자, 얘가 0이 돼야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이고 그 다음에 3x 플러스 2y도 0이 돼야 되고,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6이 되네요. 그래서 2y가 6이니까 y는 3이다. 따라서 x 플러스 y의 값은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 1이 되겠습니다.